여러 분만법들이 있지만 결국은 산모에게 맞는 분만법을 잘 선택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근데 보통 우리 산모들은 이런 생각 하셨을 거예요. 첫째가 제왕절개로 출산했으면 당연히 둘째도 제왕절개지. 근데 요즘에는 바뀌었대요. 첫째를 제왕절개했더라도 둘째는 자연분만으로 출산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들었거든요. 원장님, 사실인가요?
네. 예, 사실입니다. 예전에는 이제 첫 번째 수술을 했으면 무조건 둘째도 수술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브이백은 이제 얘기를 하면 제왕절개 후 자연분만을 이제 바로 브이백이라고 얘기하는데, 이거는 분만 중에 난이도가 가장 높은 분만이 됩니다. 그리고 산모, 태아, 병원 삼박자가 고루 갖추어져야만 가능한 분만법으로 의료진의 풍부한 경험이 뒷받침되어야 안전하게 분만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우리 몸은 우리 스스로 견딜 수 있는 환경만 노출이 되면 다른 문제가 생길 수 없는데, 브이백 하면서 제일 문제점들이 이제 자궁 파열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이제 브이백은 철저히 자기 몸에 맞춰서 자기 진통으로 유발해서 분만을 하게 되면 거의 실패하는 경우도 없고 안전한 분만법이라고 이제 생각이 됩니다. 이제 브이백에 실패하거나 이제 문제가 생긴 이제 케이스들을 이렇게 따져보면 지나치게 이제 의료 개입을 하거나 뭐 유도분만을 이제 심하게 한다든지 산모나 이제 태아가 분만 준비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인위적으로 이렇게 시작을 한다든지 이렇게 되면 이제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많은데, 저희들 이제 브이백을 이제 성공을 많이 하는 이유는 저희들이 일철에 이제 의료 개입을 별로 하진 않습니다. 산모의 철저히 이제 산모가 잘 따라 주셔야 되-, 되는데, 산모의 이제 운동을 통해서 스스로 이제 자연스럽게 진통이 촉진이 되면 거의 실패하는 경우 없이 이제 분만을 하는 경우가 더 많고 위험한 경우도 거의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 보면 이제 체형들이 전부 다 다 좋아져서 이제 체형들이 이제 서구화가 다 됐기 때문에 대부분의 산모들은 이제 자연분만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제 적정한 태아의 위치라든가 몸무게, 이제 산모의 절대적인 이제 브이백을 해야 되겠다는 필요성, 그리고 의지가 있으면 충분히 이제 가능한 분만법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이제 가능한 조건으로는 이제 제왕절개를 한 번만 했던 경우, 그리고 이제 근종 수술로 인해 이제 자궁 내막이 노출이 없었던 경우, 그리고 자궁 파열의 경험이 없었던 경우, 그리고 응급 상황에 대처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춘 조건들이 있으면 브이백을 안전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